요 화장실을 뒤엎을 겁니다. 와! 노이즈 캔슬링 장난 아님? 아! 소리 더 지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컬러가 찢었습니다. 마우스 씨 조용히 좀 해주시겠어요? 이렇게 귀엽게 생긴 이게 약간 이렇게 움직이네요. 지금 이 끔찍한 광경, 귀신이 나올 법한 그런 광경이죠. 페인트 리무버라 하는 건데요. 요거를 샀어요. 요게 또 좋다 해가지고 샀습니다. 지금 장비 총 출동되었습니다. 또 완전 말짱한 부분은 놔두는데요. 사실 그런 부분은 없어요. 어? 벌써부터 일어나는데요? 아, 그냥 거품이구나. 어? 진짜 효과 있는데? 자, 근데 이 검은 왜 안 되는 거죠? 방독 마스크. 그리고 그때 옥상 방송에서 샀던 건데. 오케이. 여러분 살려줘요! 여러분, 이것을 인간 승리라고 해주시겠어요? 1차적으로 빗자루로 먼저 해주고 해야겠어요. 이렇게 집어넣으면 없어져요. 이제 여기에도 다 채워줄 겁니다. 이제 사포로 샌딩해줄게요. 여러분, 어때요? 매용. 자, 여러분, 제가 이런 예쁜 수건을 샀습니다. 차란! 오! 굉장히 깔끔깔끔. 이걸 일단 설치를 미리 하고 세면대를 설치해주는 거거든요. 자, 이거를 이렇게 넣고 이것도 넣는데요. 이게 온수 냉수 나오는 건데 이제 이게 들어가지지가 않거든요. 하지만 힘으로 저는 해냈습니다. 이렇게 돌려주면은 굉장히 간단하죠, 여러분? 자, 여러분 이제 설치해주고 다시 설치해주고 갈게요. Let's go! 자, 여러분 갑니다. 구멍에다가 넣어주는데요. 찾았어! 오케이! 오케이. 이 다리. 자, 이렇게 넣고 요거를 넣은 다음에 올려줘요. 여러분, 이게 길어가지고 연장을 안 해도 되더라고요. 이거를 이제 조아줄게요. 대충 끼워놨고 같이 넣어서요. 이거를 잠궈 놨었기 때문에 다시 열어줄게요. 틀면은 오! 나옵니다!
거울을 새로 샀어요. 화장실 거울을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와우! 나 너무 큰 거 산 거 같은데? 거울은 거거익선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크다는 거 샀더니만은 좀 크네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이쯤에 달아주겠습니다. 마음에 들었어. 제가 큰맘 먹고 아주 아주 비싼 수건걸이를 샀거든요. 바로 이것입니다. 이 시리즈가 다 엄청 예쁘더라고요. 아, 빈티지한 스타일. 다른 것도 사고 싶었는데 좀 참고 이것만 샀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조명을 샀는데, 어머어머? 조명이 되게 크다. 이거 엄청 싸게 주고 샀어요. 만 얼마 주고 샀는데 완전 빈티지 조명 같지 않습니까? 지금 37.5가 그 살 간격이고 30을 가운데로 맞췄고 지금 제가 수평 맞춰놨거든요. 그래가지고 나누기 2를 하면은 18.75이기 때문에 30에서 18.75를 빼주면 11.25겠죠? 11.25를 찍어줍니다. 이제 여기 타일 뚫기 전에 안전 장비들 먼저 착용을 해주겠습니다. 일단은 요 아 차가워! 그 다음에 장갑, 그 다음에 요거 작업 팔찌, 그 다음에 새로운 무기, 새로운 도구, 요거 바로바로 귀마개인데요. 와! 노이즈 캔슬링 장난 아님? 오! 자, 시작해볼게요. 아! 소리 더 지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뚫겠습니다. 여기 타일 길이를 넣어줬고요. 여기를 뚫어주겠습니다. 가자! 가보겠습니다. 진짜 좋은데요, 이거? 여러분 이거 쓸 일 있으시면은 무조건 이거 구매하세요. 귀가 안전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앙카를 넣어줄게요. 오망치로 살살살 넣고, 네, 여기도 살살살. 뭐야? 왜 이렇게 세워지죠? 여러분 제가 요거 원래는 그냥 둘라 했거든요? 근데 조명을 제가 예쁜 걸로 새로 사야 될 것 같아서 이거를 페인트 해주겠습니다. 어머어머, 제가 어젯밤에 1회차를 해놨고요. 뭔가 이게 검은색이 있었기 때문에 3회까지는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여기다가 요거 뚜껑을 설치를 해주면은 끝입니다. 똥, 땅똥.
노란색이 너무 예쁘죠? 이게 나중에 질리면 또 다른 색으로 바꿔 낄 수 있어요.
여러분 변기를 얹어줄게요, 다시. 잠깐만요. 오!
기분 좋은 생각. 그다음에 요거를요 안에 껴줄 건데요. 아, 여기 있다. 찾았습니다. 손으로 더듬더듬 해야 합니다. 지금 끼고 있거든요. 이제 밸브를 열어줍니다. 오케이! 물이 차오릅니다! 좋았어. 그 다음에 변기 커버를 물이 꽉 찼네요. 여기다가 해주고 짜잔! 여러분, 이 샤워기를 좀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 딸기 우유빛 이 샤워기. 제가 사실 이 샤워기 때문에 여기 전체를 하늘색으로 칠한 거거든요. 이렇게 컬러 조합이 예술. 원래는요 여러분 요렇게 세 가지 컬러만 나왔었어요. 이렇게 olive green, butter yellow, pure white 해가지고 요렇게 세 가지 종류였는데 제가 핑크 러버잖아요. 그래서 아니 대표님 왜 핑크색이 없어요? 하면서 핑크색 출시해주세요! 막 이랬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요 출시가 되었습니다. 출시가 돼가지고 저한테 연락을 주셨더라고요. 너무 예뻐. 색깔이 너무 예쁜 딸기 우유빛 그런 컬러고요. 컬러가 찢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쁜 샤워기 보신 적 있으세요, 여러분? 제가 이거 수전도 바꿨잖아요. 여기에 이제 요거 호스, 요 시프트에서 같이 나온 호스가 있는데 이 호스가 또 진짜 좋습니다. 일단 예쁜 화이트 컬러고요. 요게 오케이 연결이 됐습니다. 이게 진짜 좋은 게 여기 호스 안에 물이 남아있으면은 이제 고이면 안 좋잖아요. 근데 고이지 않게 물을 딱 끄면은 여기 밑으로 싹 내려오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캡슐을 넣을 수 있어요. 제가 세 가지 필터 샤워기를 썼었는데 이 시프트 샤워기로 정착한 이유가 바로 요거거든요. 필터를 이렇게 교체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필터가요, 보이시죠? 진짜 도톰해서 진짜 오래갑니다. 그래가지고 필터 값이 그렇게 많이 들지 않는 게 전 좋더라고요. 다른 샤워기에 비해서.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디스커버리 세트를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여기는요 엄청나게 종류가 다양하게 다 있거든요. 굉장히 여러 가지 향이 다 들어있는 세트고 과일 향이에요. 그래가지고 만다린 그런 상큼한 위주의 향이라서 또 이것도 굉장히 상큼한 향 좋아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또 추천드립니다. 플로럴, 요거는 또 꽃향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꽃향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이 세트를 추천드리는데요. 다 꽃향기예요. 그래가지고 엄청 좋아요. 찾아 베이비 파우더 향이 지금 이번에 신규로 새로 출시됐는데요. 단독으로 선 런칭입니다. 지금 다른 데 팔지 않아요, 여러분. 여기서만 지금 빨리 구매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진짜 귀엽습니다. 또 이 캡슐이 굉장히 귀여운데요. 이거를 뜯어볼게요.
어떻게 돼 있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진짜 너무 귀엽죠? 알약처럼. 요거를 이렇게 돌려서 뺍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끼워 놓습니다. 이렇게 끼워 놓고 다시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여러분, 제가요 여기 문에도 페인트를 해주려고 이렇게 샌딩을 했거든요. 근데 oh my god, 비상사태! 여기 안에도 고마스 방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도 그 증거가 있고요. 어쨌든 여기를 지금 아주 상큼한 컬러로 페인트 해줄게요. 색깔 너무 예쁘다. 여기 문에 사용하는 페인트도 짜잔, 요거 서머 페인트 헤이레이 요걸로 하고 있고요. 이번에 사용하는 보라색은 조금 톤이 다운된 보라색인데, 연보라색인데 색깔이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이 타일 컬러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문이 조그만 해가지고 엄청 금방 끝날 것 같아요. 요렇게 귀엽게 생긴 휴지걸이를 달아줄 건데요. 요거를 기존에 있던 구멍 가리면서 요렇게. 근데 그러면 조금 불편하려나? 한번 앉아봐야겠어요. 뭐. 자, 여기 이거를 붙이고요. 이렇게 넣고 걸어준 다음에 위아래로 고정. 이렇게 해서 응 하고 뚫어줄게요. 하. 갑니다. 하! 이거 제가 스프레이로 하얗게 칠해준 겁니다. <laughs> 요 핑크빛 옷을 걸면은 왜 이렇게 위에 있어? 어이, 마우스씨 조용히 좀 해주시겠어요? 제가 이 구멍을 잘못 뚫어가지고 이런 깨진 자국도 좀 가릴 겸 이 귀여운 팻말을 붙여주겠습니다. 여기다가. 그리고 짜잔! 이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바로바로 요 필터 샤워기의 캡슐 홀더인데요. 요거를 이렇게 뜯어서 붙여줄게요. 아, 이렇게구나. 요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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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원하는 캡슐 세 가지를 놓고 이제 골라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칠리 로즈 이거 향 꽂아주겠습니다.
헉, 너무 귀여워. 핑크색이야 심지어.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요 패티그레인 텐저린 향 굉장히 상큼하거든요. 요것도 꽂아줄게요. 헉, 너무 귀여워! 그 다음에 요거 제라늄 무게 요거 진짜 좋거든요. 요것도 엄청나게 향기로운 꽃향기. 꽃향기가 참 좋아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세 가지로 했고 여기 안에는 지금 베이비 파우더 향이 들어가 있습니다. 조명 교체해줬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됐고요. 색깔이 너무 상큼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싹 이런 느낌. 이게 수건걸이가 이런 느낌으로 거는 거라 약간 이 정도? 괜찮은데? 한 이 정도에서 그리고 여기에다가 달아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찍고 여러분 이제 이거를 여기 밑에서 고정을 해주면 되거든요. 약간 빈티지한 느낌으로 이렇게 이게 약간 이렇게 움직이네요. 보일러실을 또 좀 이런 예쁜 커튼으로 가려주려 하거든요. 하면은 이런 식으로 가려집니다.
오늘 요 화장실을 뒤엎을 겁니다. 이 공간을 뭔가 조금 더 잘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뭔가 선반을 설치하던지 뭔가 약간 저장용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요 며칠 사용했더니 벌써 이렇게 노랑노랑하게 됐습니다. 짜잔, 너무 예쁘죠? 문 손잡이도 귀여운 걸로 바꿔줬어요. 연보라색 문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여러분? 짜잔! 여러분, 이렇게 또 예쁜 아이템을 제가 샀습니다. 자, 1번 타자, 2번 타자. Which color do you like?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게 좋은 게 두 개로 갈 수 있더라고요. 치수를 총. 물론 전 하나지만요. 그래서 포숑 하고 해주면은 이렇게 해서 너 이거 들고 있어? 귀여워!
아, 그리고 이 루치펠로 제품들 제가 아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핸드 워시인데요. 향이 되게 좋습니다요.
그래서 이렇게 좀 지저분한 상태이고요. 사실 이렇게 고마스 방수로 마감을 하는 경우는 없는데 좀 특이한 케이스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바닥에다가 타일을 붙여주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에 바로 타일을 붙일 수 있을지 몰라가지고 제가 알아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